안녕하세요. 이번에 창사 문제해결 능력 자기화작업 동영상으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21학번 기계자동차공학과의 윤동혁입니다. 제가 이렇게 문제해결 능력을 동영상으로 찍게 된 이유는 제 문제 상황에 걸맞는 그런 해법들을 동영상으로 표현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저는 약 2주 전에 킥보드를 타다가 넘어져가지고 오른 손목을 부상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오른손잡이고 오른손의 손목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에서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불편함이 있었 그거를 제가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동영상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사입니다. 제가 오른손 손목을 이렇게 다쳤다 보니 젓가락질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 상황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해 봤는데, 먼저 첫 번째로는 포크를 사용하는 것과 왼손 젓가락질은 익숙치 않다 보니까 이거를 연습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그런 부분에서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초반에는 이제 포크를 사용하다가 이제 포크로는 집을 수가 없는 이런 마늘 같은 거나 그런 거는 포크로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왼손 젓가락질을 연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왼손 젓가락질을 연습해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 오른손 젓가락질을 어떻게 연습했었지라는 그런 경험들을 좀 되짚어가면서 성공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뭐니뭐니 해도 제가 대학생이다 보니 글쓰기 같은 과제들에 대해 상당히 부담이 되었습니다. 왼손 타자로는 이제 글을 쓰기가 쉽지 않았고, 그리고 오른손을 쓰자니 손목이 부담이 되고 쓰는 자세가 굉장히 불편해서 이러한 과제를 어떻게 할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 생각을 한 것이 워드에 있는 기능인 음성 받아쓰기 기능, 이 부분이 생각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말을 하면은 컴퓨터가 받아 써주는데 조금 오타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정확도가 높아서 제가 비평문이나 이런 거를 쓸 때 좀 자주 이용을 했습니다. 마침표. 네, <laughs> 이런 것들도 제가 상당히 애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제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세 번째 문제로는 이제 샤워할 때 깁스에 석고가 물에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모종의 장치를 이용해서 샤워를 해야 한다는 점이 상당히 저에게 문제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 또한 제가 몇 가지 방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취방에 혼자 있을 때는 제가 혼자서 씻어야 하기 때문에 모종의 장치들이 추가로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처음에 생각이 난 것은 이 20리터짜리 <laughs> 일반 쓰레기 봉투입니다. 보시다시피 팔에 완전히 들어가긴 하지만 이 끝부분이 묶기가 상당히 불편했다는 점, 그리고 이 넓이가 너무 커서 제 손을 가두기에는 좀 부적절했던 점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일반 고무장갑이나 이런 거로 도저히 커버가 안 돼서 <laughs> 제가 특별히 이런 초대형 비닐 장갑을 따로 구매를 해서 샤워를 그나마 원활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손을 넣은 뒤에 이렇게 고무줄까지 묶어서 그나마 좀 편하게 씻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물에 취약한 거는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최대한 물에 닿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문제의 상황은 남아 있었습니다. 영상에는 다 담지 못하지만 이러한 제가 언급한 부분 말고도 분명히 매우 불편한 문제들이 산재해 있었습니다. 지금도 또한 산재해 있고요. 그러나 제가 가장 크게 문제로 느꼈던 세 가지 부분, 그리고 그거를 제가 그나마 좀 해결해 나가려는 방안을 이렇게 영상으로 담게 되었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이러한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이 최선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저 같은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